자, 본문 일 파트 진행해보자, 친구들. 됐지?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그지? Enjoy의 서술어 것이고요. Many people 주어. 네 해석이랑 선생님 해석이랑 맞추는 게 enjoy, 즐겨, making jokes. 즉 농담을 만드는 게 좋아, 하는 것이 좋아? 브이쓰리 하는 게 좋죠. 농담하는 것을. And 그리고요, laughing out loud에서요. laughing out까지를 그냥 일로 보면 됐지. 웃는 것이죠. 그럼 여기엔 당연히 many people enjoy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지만 어차피 목적어와 목적어에 대한 병렬로 보시면 되죠. loud는 부사, 크게 웃는 것을, laugh out, 크게 웃는 것을 즐깁니다 하면 문장 구조가 and가 들어왔어도요. 단문으로 보시고요. 형식은 삼형식으로 놓겠습니다. Enjoy ing가 making을 잡고요. 됐지? Enjoy laughing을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Why are jokes funny에서 주어는 joke고요. Why는 의문 부사, are funny 이렇게 된 거죠. 주격 보어. 그러니까 원래는 jokes are funny for라는 표현이겠죠. 조크들은 are funny 재미나 주격 보어에 for 뭐 땜시 이거였는데 이 for 뭐가 why라는 의문사로 대체가 되고요. 보이시죠? 단문의 형태의 이 형식입니다. 조크들은요, 농담들은 왜 재밌어? 왜 재미있니? 이런 거죠. What are the secrets of jokes? 역시 What are the secrets? 주어 조크의 비밀들이 what 주격 보어 자리고요. 동사 are 서술어로 보시면 되죠. 조크의 비밀들은 무엇이냐? 자, let's read 할 때요. 단문에 이거 역시 이 형식입니다. Let's read 읽어보자. Some jokes 몇몇 조크들을 and 여기선 find out 찾아라 보다는 let's find가 있으면 좋겠죠. Let's find out 찾아보자. 이해 갔죠? Alright? 자, 그래서 and로 연결되고요. Let's read와 let's find를 대체 양쪽 서술어로 볼까요, 친구들? 그냥 find out에 let's가 꼭 있어야 되니까 중문으로 이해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조크에 대한 개념들이 막 나올 거야, 됐지? 세 가지인가? 맞지? 거기서 왜 재밌는지를 찾는 거야. 근데 알지? 그닥 재미는 없을 거야. You miss school yesterday, didn't you? 할 때요. miss라는 동사의 중의적 의미죠. 선생님이 의도한 뜻과 학생이 받아들이는 뜻이 다를 건데 miss는 기본적으로 그리워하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혹은 빠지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치? 여기서 쌤이 의도한 뜻은요. You missed school yesterday. 너 어제 어제 학교 빠졌지? 빼먹었지? Be absent죠. Absent from. 명사. Didn't you? 그렇지 않니? 대체 miss가 일반 동사니까 시제 넣고요. Didn't you? 그렇지 않니? 부가의문 넣는 겁니다. Not very much요. 어, 그렇게 많이요. 그렇게 많이 그리워하지 않았는데요? 음, 이 거래 얘기는요. 그쵸? 어제 빠진 건 당연한 거고 빠졌는데 나 그리워하지 않았어. 그치? I miss you. 그리워하지 않았어. 이거죠.
Do you think, 너 생각하니? That절 이어가자. This cartoon is funny 에서요. 그치? 여기가 명사절이죠. 자, 이래서 얘는 복문이고요. 아, 윗놈은 당연히 단문의 삼형식이지. 복문이고요. 그치? You think, 너 생각하니? This cartoon is funny. 이 카툰이 is funny. 재미나다고? 음, no, I don't. 난 생각 안 하는데. 미안. 오케이? 복문에 삼형식 걸면 됩니다. That 생략돼 있는 형태 보시고요. That절 이하를. If not 이라는 표현은요. If you did not, didn't라고 쓸까? Didn't. 됐지? 네가 didn't. 야, 이거 좀 그런데? Didn't, if you didn't. 됐지? 아, 야, if you didn't 보다는 if it were not funny 이게 낫지, 느낌상. 됐지? 그렇지 않다면, 이 만화가 재미가 없다면 이것도 괜찮고, 그렇지? If it were not funny, you missed. 아, were not funny도 좀 그런데? 문맥 좀 이상한데? 미안. 여기서 if you do, didn't라고 하는 게 좋나? If you don't think that, that you think it. 생각하지 않는다면, 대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sorry, if you don't think it 이게 낫겠다. You missed, 너는 miss, 놓친 거야. Don't understand, 이해 못한 거지. The two meanings야. 두 가지 의미를 따라왔다. Of the miss, miss라는 단어의 에이피 형용사구 두 가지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놓쳤다. Don't understand 이런 느낌이겠죠. 오케이. 자, if not을 그냥 부사구로 치부하고요. If not being의 동, 분사구문으로 처리해버리고요. 문장 구조는 단문의 삼형식입니다. Some words that have two different meanings. 대체 some words 끊으시고요. That 다음에 주어 있어요? 없어요? 없죠. have의 삼. Two different meanings에서 의미 덩어리 끊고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that or which. 안 끝났다. 주어 문장 주어는 words고요. 서술어가 can make의 사형, 목적어 원형 부정사죠. 이해 같이, 그치? 자, 문장 구조는 복문의 오형식이고요. 두 개의 다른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 몇몇 단어들이 만들 수 있다, 시킬 수 있다. 우리를야, 우리가야, 우리가 웃도록이요. 웃게가 아니라 웃도록 시킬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오형식 구조 잡아주시고요. 자, in the cartoon에서요. 문맥 구조 살립시다. 그치?
In the cartoon에서요. 됐지? 자, 두 문장 확인, 세 문장 확인하자. In the cartoon, 만화에서 The teacher가 현재 진행 말하는 중이래. You didn't come to school. Didn't come to가 miss에서 나온 표현이죠. 학교를 어제 빠졌지 라고요. 큰 따옴표 상황은 직접 화법 버립니다. The girl gets it에서 이 get은요 대체 understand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해한 거죠. it을 뜻하는 건 저거죠. You didn't come to가 아니라 대체 카툰에 나온 말입니다. As you felt sad because it feels sad의 느낌이 아쉬워하고 슬퍼하는 거야. You couldn't come to school yesterday. 네가 어제 학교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너 슬픈 것으로서 그것을 받아들인 거죠. 큰 따옴표 버립니다. 자, read it again. 다시 읽으세요. 다시 읽어보세요. 대체 단문의 삼형식. Don't you 주어 think that it's funny. 이제 재밌다고 생각 안 합니까? It is funny. 그래도 재미없는데. 복문의 삼형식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조 정확히 봐주세요. 자, woman입니다. Your finger is in my soup 이란 표현에서 대체 네 손가락은 is in my soup. 내 수프 속에 있어. 단문의 일. Don't worry. 걱정 마. The soup isn't hot. 대체 자, 여성이 말한 표현은 더럽다, dirty의 개념이고요. 웨이터가 이해한 것은 아, 그래서 저 사람이 날 걱정하는구나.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이 문장 별표 치시고요. Would be okay. 괜찮니? 됐어? 괜찮니? 괜찮겠습니까? It은 if절 이하의 내용 전체입니다. It be okay? 괜찮을까요? 가정법 과거입니다. Would be okay? 괜찮을까요? 만약에 한 웨이터가 put, put, put 과거. 가정법 시제입니다. 만약 웨이터가 그의 손가락을 너의 숲 속에 put 넣는다면 넣는다면 시제는 현재처럼 넣는다면 would it be okay? 괜찮을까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would think 생각할 겁니다. That 이하 it was bad service. 그것은 참 나쁜 서비스라고요. 복문의 삼형식으로 보고 that 생략돼 있는 거 잘 보셔요. 주어, 서술어, 주어, 동사에는 한 문장 안에 서술어 개수는 하나. 근데 뒤에 나온 동사가 서술어가 못되게 막으려면 명사절에 that이 생략돼 있어야겠죠. 주어, 서술어, 주어, 동사인 경우입니다. The waiter, waiter는요, should say, say 말해야만 하죠. Sorry라고요. To the woman에게요. 대체? 자, 근데 그런 거지 안 한 거죠. 그래서 웃긴 거죠. 단문에 대체 삼으로 보겠습니다.
The waiter should say sorry to the man. However, 그러나, 그러나, 연결사, he, waiter는 생각했죠. That도 생략됐죠. She was, 손님이 was worried, 걱정하고 있다고요. 이때 worried가 과거 분사야. 그러니까 worry의 타동사 의미가 걱정하다가 아니라 주어가 목적어를 걱정시키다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뭐에 대해서? His finger being in the soup에서요. 잘 보셔요, 이제. 중요한 겁니다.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온 해시태그인데 의미상의 주어를 그의 손가락으로 보겠습니다. About과 being을 연결하겠습니다. 그녀가 걱정한 거야, 대체. 여기서 이 부분은 영작 파트나 어순배열 신경 쓰시고요. 웨이터는 생각했습니다. 손님이 걱정하다고, 걱정했다고. 뭐에 관해서? 그의 손가락 이, 이, being in the soup이야. 즉 뜨거운 수프 안에 있다야 있는 것이야. 동명사 해석해. 있는 것에 대해서요. 뭔 말인지 알겠지? 그의 손가락에 관해서 있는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이거 아니야. 알겠지? 그의 손가락이 being이 뭐가 된 거야가 동명사가 된 거야. 그리고 in the soup이 된 거야. 숲 안에 있는 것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라고 생각한 거죠. 문장 구조는 복문의 역시 삼형식. 이따금 시택대로 네모칸 쳐 unexpected answer 빈칸이죠. 예측되어지지 않은 과거 분사자리입니다. 예측되어지지 않는 대답들은요. can make 사역. 여기서 오형식 상황들 의랴 상황들 이야 상황들이 funny 목적격 보어 형용사죠. funny 재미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단문의 오형식입니다. 꼭 원형 부정사 안 나와도 돼요. 됐지? Situations funny. 자, 그래서 첫 번째 파트 내에서 우리가 캐치할 건요. 됐지? Two different meanings. 됐지? 즉, two different meaning을 가진 단어들 자체가 웃길 수 있고요. Two different meanings. 두 번째는 unexpected answers가 make situations funny하게 만들 수 있어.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조금만 더. Teacher, who can find X? 누가 주어? 찾을 수 있냐? X를. Me! Me! Sometimes kids는요, could have cute하고 simple thought까지가 목적어입니다. 귀엽고 단순한 생각들을 가질 수 있죠. That 이하 가자. 주어 있죠 없죠? 없네. 이때 that은 which로 고칠 수 있는 주격관계 대명사. Can make야. 만들 수 있는, 시킬 수 있는. 사람들이 laugh 원형 부정사 웃도록요. 복문의 삼형식 보시면 됩니다. Right? 자, look at the boy's answer. 대체 자, 보세요. 소년의 대답을 단문의 삼형식이고요. Did you do? 너는 did you do? 이때 did는 일반 동사 do 때문에 나온 조동사의 역할입니다. 의문문 만드는 너 anything like that 끊어 그와 같은 어떠한 것도요. Anything like that. 그와 같은이라는 형용사 구입니다. 그와 같은 그와 같은 위에서 나온 그 아이와 같은 어떠한 것도, 됐지? 했었니? 했냐? When you were young. 됐죠? 부사절. 네가 were young, 어렸을 때요. 이 문장 역시 복문의 삼형식으로 보시면, 됐지? 지금 웃긴 상황의 laugh 부분 나올 수 있습니다. 오케이? 본문 일 여기서 잠깐 멈춰.